안녕하세요. 햇살맘 사랑이맘 필라테스 강사 Jasmin입니다. 오늘은 산후회복 프로젝트 두 번째, 여러분들과 함께 말려있는 어깨와 거북목, 앞으로 빠져나와 있는 목 해결해 줄 수 있는 어깨 스트레칭 등 운동 같이 가보려고 해요. 준비물은 이렇게 밴드 있으면 좋고요. 없다면 수건 준비해 주셔도 좋고요. 그나마도 없다. 그럼 급하게 운동하실 때 그냥 맨손으로 운동해 주셔도 됩니다. 자, 우리 먼저 어깨를 뒤로 한번 으쓱 돌려볼게요. 으쓱. 그대로 손 쭉 펼쳐내셔서 왔다 갔다 여기 가슴 근육 늘어나는 느낌으로 가슴을 앞으로 쭉쭉쭉쭉쭉쭉 and 손 앞으로 모으면서 동그랗게, 다시 손 뒤로 보내며 가슴을 앞으로 쭉 내밀었다가 동그랗게 배꼽 바라보세요. 셋, and 후. 마시고 내쉬며 넷, and 후. 다섯, 다시 동그랗게. 천천히 척추를 펼쳐서 돌아옵니다. 그대로 이제 밴드를 잡고 운동 가볼 거예요. 내 어깨 넓이 정도로 밴드나 수건을 잡으신 상태로 손을 위로 만세. 그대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손을 최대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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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냈다가 아래로 팔꿈치를 접어서 꾹. 이때 등이 접히는 느낌 확인해 보세요. 반복할게요. 마시고 셋, 뒤로 아래로 넷, 다섯, 우리 20개 할 거예요. 여섯, 가슴을 앞으로 쭉 내민 느낌이지만 일곱, 배에 살짝 힘줘서 허리에 무리 가지 않게 복부는 단단해진 상태. 아홉, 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풀어내시면, 자, 두 번째 동작은 옆으로 앉아서 보여드릴게요. 밴드를 아까처럼 어깨 넓이 정도로 잡으신 상태고요. 그대로 팔꿈치를 니은자 만들어서 접어오면서 후 뒤로 보내실 때 밴드가 배에 닿도록 팔꿈치는 등 뒤로 보내셔서 팔꿈치끼리 만날 것처럼 꽉 조여주세요. 이때 등이 또 접히는 느낌 만들어주시면 돼요. 20개 가볼까요? 하나, 둘, 셋. 척추가 무너지지 않게 등을 펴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등을 꽉 조이면서요. 아홉, 열. 다시 하나, 둘. 어려운 운동은 아니지만 진행하시면서 내 등의 느낌, 팔의 느낌 느껴주세요. 조이는 느낌. 후. 네. 밴드는 잠시 내려놓을 거고요. 이번에는 손을 양옆으로 쭉 펼쳐내신 상태에서 우리 팔뚝살 빠지는 운동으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손바닥을 벽면을 밀어내듯이 쭉쭉쭉쭉쭉쭉 이대로 밀어내고 손등으로 밀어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다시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팔 길어지는 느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창문 닦기 동그랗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손 내려줄게요. 방금 했던 동작들을 한 세트씩 더 해볼 거예요. 다시 한번 밴드를 잡고 두 손 위로 만세. 뒤로 아래로 후. 둘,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하나, 둘, 아래로 끌어당겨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어주고 어깨 한번 했어요. 손 앞으로 그대로 마시고 내쉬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밴드 잠시 내려놓고 마지막 손 양쪽으로 쭉 펼쳐내셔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창문 닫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어줄게요. 자, 이제 스트레칭 하며 마무리할 거예요. 어깨를 뒤로 한번 슬쩍 돌려내시면서 등 뒤로 가슴 앞으로 쭉 내밀고 척추가 무너지지 않게 쭉쭉쭉쭉쭉쭉 펴져 있는 상태에서 고개를 천천히 왼쪽 귀랑 어깨가 닿도록 꾹. 자, 오른쪽 목 라인이 엄청 시원해요. 다시 마시고 반대쪽으로 오른쪽 귀와 어깨가 닿도록, 이때 왼쪽 어깨 올라가지 않게 계속 바닥으로 바닥으로 끌어내리며 척추가 무너지지 않게 쭉쭉쭉쭉 펴낼게요. 정면에서 가슴을 앞으로 쭉 내밀었지만 목은 살짝 뒤로 보내주실게요. 그리고 아래로 바라봅니다.
한 번씩만 더 해요. 어깨 뒤로 으쓱, 등 뒤에 손가락 짚어내셔서 척추를 쭉 펴내고 그대로 왼쪽 귀랑 어깨가 가까워지게 후. 어깨 따라 올라오면 안 돼요. 눌러주세요. 다시 반대쪽으로. 이 동작으로 목이 길어지면서 어깨도 교정되고 거북목도 교정될 거예요. 그대로 턱을 살짝 뒤로 밀어내셨다가 아래 바라봅니다. 천천히 돌아올게요. 자, 이제는 손을 위로 올린 상태에서 팔꿈치를 잡아서요. 그대로 꾹 눌러주며 고개를 뒤로 뒤로 밀어내셔서 겨드랑이 라인, 옆구리 라인 시원해지게 호흡해주고 반대쪽 팔꿈치도 잡아서 뒤통수 뒤로, 뒤통수로 팔을 밀어내며 한 번 더. 마지막 호흡. 네, 풀어줍니다. 오늘 이렇게 어깨, 그 다음에 팔, 목 운동 해봤어요. 간단한 동작이지만 이렇게 동작을 반복함으로써 여러분들 체형 개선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수유 후에 또 목 아프실 때, 뻐근할 때 언제나 내 몸 건강 생각하면서 틈틈이 운동해주시는 그런 하루, 아이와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